우리가 묵상했던 2장까지 솔로몬이 통치할 그 나라의 그 왕권의 걸림돌이 되는 그런 요소들을 치열하게 제거를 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묵상할 3장부터는 하나님 앞에서 지혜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로 나라를 통치하려는 솔로몬의 이야기가 이제 등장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솔로몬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참 많이 합니다. 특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런 기도를 많이 합니다. 이런 기도 안 해보신 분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간구하는 솔로몬의 지혜, 이 3장에서 나오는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그 메시지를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지혜를 구하라고 권면을 하는데, 그렇다면 과연 성경이 말하는 지혜를 우리가 바로 이해하고 있는가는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지혜를 이야기하는 3장은 우리가 어제까지 묵상했던 1장과 2장, 다시 말해서 다윗 왕의 후계자로 솔로몬이 결정이 되고 그리고 나라가 견고하게 되는 과정을 1장하고 2장에서 기록을 했고, 이제 3장은 지혜에 관련된 말씀이 나오고요. 그리고 앞으로 4장에서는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솔로몬이 왕으로서 성공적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또 국제적으로도 훌륭하게 통치하고 있는 그런 기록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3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솔로몬의 모든 업적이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지금 누리고 있는 부귀와 영화, 그리고 성전 건축, 국제적인 어떤 무역과 그런 국제적인 위상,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은사로 주신 지혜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먼저 솔로몬이 통치하던 시대 초기 상황을 저자가 1절 말씀에 적어놓고 있습니다. 우리 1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1절 시작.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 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아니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로 통치한다더니 어떻게 이방 여인하고 결혼을 했지? 이 생각이 먼저 들거든요.
하지만 이 글을 읽는 첫 독자는 아마 이런 생각보다도 아니, 애굽이 공주를 보냈어? 이 생각이 먼저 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놀랄 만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애굽은요, 다른 나라에 자신의 공주를 이렇게 쉽게 내어주는 나라가 아닙니다. 따라서 솔로몬이 애굽 여인을 아내로 맞은 것은 아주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만큼 지금 솔로몬이 국제적으로 위상이 어떻다는 겁니까? 아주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솔로몬이 위상이 높아졌다고 율법을 어기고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도 되는가라는 문제가 남거든요. 사실 출애굽기 그리고 신명기에 나오는 이방 결혼을 금지하는 그 말씀의 context는 뭐냐면은 바로 가나안 여인과 결혼을 금지시키는 의미가 되게 큽니다. 왜냐하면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풍습에 그냥 젖어버리고 섞여버리면은 하나님의 신민으로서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완전히 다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체성이 없어지는 그 큰 일들을 하나님께서 막기 위해서 이방 결혼을 막으셨습니다. 솔로몬이 결혼한 것이 만약에 이 여인이 하나님을 섬기기로 개종한 사람이었다면 솔로몬이 율법 정신을 어긴 것으로도 볼 수 없습니다. 출애굽할 때도요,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한 이방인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도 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 어디도 그 여인이 하나님을 섬기기로 개종했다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문제에 대해서 쉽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다만 말씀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때 당시에 솔로몬의 국제적인 위상, 그리고 뛰어난 외교 정책, 애굽과 쉽게 맺을 수 없었던 관계를 맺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2절과 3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2절, 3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여러분, 이 산당에서 하나님을 제사하는 것은요, 이것은 마치 한국에서 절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닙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사용하던 산당입니다. 그 이방 결혼을 금지하게 된 분명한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산당이 그 당시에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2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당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쩔 수 없었다라는 말이 참 묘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아유, 어쩔 수 없어서. 그런데요, 그런 마음은 알지만 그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되면 항상 문제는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쭉 묵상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 예레미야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펴봤지만 훗날 이 산당에서 여호와를 섬기던 풍습이 그대로 무엇으로 바뀌었습니까? 우상숭배와 그리고 혼합주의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3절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를 따르던 솔로몬조차도 산당에서 예배드리는 잘못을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은 말할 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 말씀을 통해 성전의 필요성과 그리고 성전 건축에 대한 기대를 우리가 갖게 됩니다. 4절부터 15절까지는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는 말씀이 나오는데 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5절 시작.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아멘. 참 아름다운 그런 상상을 하게끔 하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여러분, 역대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제사드린 이 기브온은요, 모세가 만든 하나님의 회막이 있었던 곳이고, 그리고 또 브살렐이 만들었던 놋제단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곳에서 솔로몬이 1000번제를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시고 너는 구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6절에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 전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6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여러분, 이 말은요, 지금 자기 아버지 다윗이 받은 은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셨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 가운데 다윗의 아들 솔로몬도 다윗처럼 헌신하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 자신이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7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 앞에 겸손하면서 솔로몬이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냐? 다윗의 하나님, 혹은 아버지의 하나님으로 부른 것이 아니라 뭐라고 불렀습니까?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아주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솔로몬은 여호와 하나님을 개인적인 하나님으로 알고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갔습니다. 정말 올바른 신앙생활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기 위해서 그리고 이어서 9절 말씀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9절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자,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데 지혜를 받는 방법이 있었어요. 여기 보니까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무슨 마음을 종에게 주사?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그러니까 지혜는 듣는 데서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런 지혜를 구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기 위함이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요, 솔로몬이 구한 지혜가 본인의 안위와 부귀영화를 위함이 아니라 선악을 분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나에게 맡겨주셨으니 선악을 분별하는 하나님의 지혜가 자신에게 없으면 하나님의 소유를 내가 올바로 맡을 수가 없겠다라는 판단을 한 겁니다. 이것은 솔로몬이 무엇을 이해한 것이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솔로몬의 이런 자세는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신앙의 자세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그대로 주어졌습니다. 솔로몬이 지한 이 지혜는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고 싶은 열망에서부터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의 안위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 솔로몬에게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각자의 일상에서 그냥 그 삶을 유지하는 삶이 아니라 여러분 일상에서 지금 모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인생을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는요, 특별히 목사가 돼서 선교사가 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곳에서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혜롭게 이 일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혜롭게 하려면 솔로몬의 지혜를 구해야 되는데 이 솔로몬의 지혜는 하나님을 듣는 데서 백성들의 송사를 듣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 들음에서 지혜가 났습니다. 우리가 들음으로 구원을 받고 이 복음의 능력으로 오늘 살아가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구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랍고 아름다운 뜻이 여러분의 각자의 삶에서 아름답게 펼쳐져 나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